자, 혹시 거울 앞에서 이렇게 어깨를 억지로 펴본 적이 있으신가요? 자, 그 순간엔 펴진 것 같은데 몇 분만 지나면 다시 말리고 있죠? 이건 어깨 문제라기보다는 가슴 앞쪽 근육이 굳어 있는 게 진짜 원인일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재활의 모든 것 문쌤재활입니다. 자, 말린 어깨는요, 이 승모근이 과도하게 뭐 긴장해서 그리고 후면에 힘이 부족해서 이 때문도 있겠지만 가슴 앞쪽, 특히 이 가슴 앞쪽에 소흉근 혹은 대흉근들이 짧아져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 근육들이 굳게 되면요, 어깨뼈가 앞쪽으로 기울고 당겨져서 어깨를 아무리 펴도 다시 말리게 되고요. 또 단순한 스트레칭 없이 그냥 억지로 이렇게 펴주는 거는 잠깐만 모양이 바뀌거나 오히려 흉추를 뒤쪽으로 젖히는 이런 모양이 되기 때문에 특별하게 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운동에도 순서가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굳은 가슴 앞쪽 근육을 이완해주고 견갑골을 뒤쪽으로 당겨주는 근육들을 잘 활성화시켜줘야 어깨뼈가 자연스럽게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소흉근 이완 스트레칭입니다. 먼저 앉은 자세에서 한 손의 손바닥을 뒤통수에 고정시켜 주세요. 이 상태로 겨드랑이 쪽 공간을 확보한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손가락을 이용해서 갈비뼈 안쪽을 고정시켜 줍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를 뒤쪽으로 부드럽게 이동시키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스무 개 이완 진행할게요. 천천히 갈비뼈에 자극을 느끼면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반대쪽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손머리 뒤로 겨드랑이 열어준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손끝을 이용해서 가슴 근육을 드러낸 상태로 갈비뼈 안쪽을 고정시켜 주세요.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뒤로 보내기를 스무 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흉근 이완 스트레칭입니다. 먼저 가슴 앞쪽에 대흉근을 반대쪽 손으로 크게 잡아주세요. 강하게 꾹 눌러주신 상태에서 선서 자세로 한쪽 손을 유지해 주시고 뒤쪽으로 원을 그리듯이 팔을 크게 돌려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가슴 앞쪽에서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흉근 이완 스트레칭을 스무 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앞쪽에 대흉근을 반대쪽 손으로 크게 잡아주세요. 강하게 고정한 상태에서 한쪽 손을 선서를 하고 뒤쪽으로 천천히 회전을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팔꿈치를 원을 그린다는 생각을 하고 진행해 주세요. 이렇게 스무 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광배근 스트레칭입니다. 바르게 앉은 상태에서 한쪽 손을 앞쪽으로 뻗어줍니다. 완전히 머리 위쪽으로 드는 것이 아니라 앞쪽으로 가볍게 뻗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손목을 고정하고 그대로 결대로 앞쪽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겨드랑이부터 갈비뼈 그리고 등 뒤쪽에 있는 광배근이 늘어난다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부드럽게 늘려주세요. 이렇게 십 초씩 세 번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호흡과 함께 늘려주길 반복하세요. 한쪽 손을 위로 올리고 팔꿈치랑 손목 사이 공간을 반대손으로 고정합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팔이 뽑혀져 나간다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천천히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겨드랑이부터 갈비뼈 그리고 등 뒤까지 늘어난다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운동을 진행해 주세요. 몸을 옆으로 기울이고 하는 것이 아니라 팔이 뽑혀져 나가면서 부드럽게 몸통이 옆으로 기울어야 됩니다. 견갑골 고정 운동입니다. 바르게 앉은 상태에서 밴드를 이용해서 그대로 밴드를 등 뒤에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양손으로 밴드를 고정한 상태로 앞쪽으로 뻗어주시고 그대로 외회전을 유지하고 옆으로 벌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천천히 어깨와 팔이 동시에 뒤쪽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운동을 해주세요. 이렇게 팔 뒤로 돌리기를 스무 번 진행합니다. 어깨 외회전 운동입니다. 밴드를 그대로 등 뒤에 고정시켜 준 상태에서 천천히 선서 자세를 취해주세요. 그러면 밴드가 겨드랑이에서 시작해서 손에 고정되는 상태가 될 겁니다. 그 상태로 그대로 외회전을 반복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수는 스무 개 할 거예요. 팔꿈치가 고정되어 있고 손등이 뒤로 넘어간다는 감각에 집중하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견갑골 세팅 운동입니다.
역시 등에서부터 손바닥까지 밴드가 고정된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손을 얼굴 높이에서 그대로 외회전, 손바닥이 바깥쪽으로 돌 수 있도록 외회전 만들기를 먼저 스무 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Y raise입니다. 밴드를 손등에 고정을 시켜주세요. 그 상태에서 내 어깨 넓이의 일 점 오 배 정도 벌려주시고요. 엄지가 머리 위쪽 방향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그대로 허리를 앞쪽으로 숙여서 허리 골반을 고정한 상태에서 천천히 엄지가 내 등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스무 번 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린 어깨는요, 펴는 동작보다 앞쪽의 근육을 정상화시켜주는 게 먼저입니다. 앞쪽이 잘 정상화되고 긴장도가 잘 맞춰져 있어야 뒤쪽에 있는 구조와 근육들이 제자리를 찾을 수 있거든요. 자, 오늘 루틴 이 순서를 꼭 지켜서 한번 진행해 보시고요. 어깨를 말려도 잘 말리지 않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이런 만성 통증이나 이 비대칭들이 계속된다면은 조금 더 정밀한 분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이 문쌤재활 일 대일 재활운동 컨설팅을 통해서 보다 정확한 원인을 찾고 개인에게 맞춘 그런 운동 루틴을 제가 구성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카카오톡 문쌤재활 꼭 검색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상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주변에도 많은 분들한테 어, 영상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안녕.